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?
저는 과거에 대한 회상이고 미래에 대한 상상인데 왜 과거에 대한 상상으로 선택하셨는지.
어떻게 보면 회상도 맞는 말이고 회상도 맞는 말일 수 있는데 회상은 그냥 그 있는 그대로를 떠올리는 거에 불과하잖아요. 있는 그대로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는. 상상이라는 거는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어떤 행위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하는 건, 제가 이 작품에서 표현한 건 회상으로 시작해서 상상으로 끝나는 게 조금 더 맞는 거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어쨌든 좀 말하기 좀 더 편하게 그래서 상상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.
곰인형. 왜 곰인형인지.
아, 저는 2시 때 이러지 않는데. 아무튼 곰인형으로 선택한 이유는 사실 처음에 이 곰인형을 떠올리게 된 건 이 팜플렛을 제작할 때 떠올렸어요. 원래 팜플렛 뭐 어떻게 만들지 막 고민을 하다가 제가 아까 섬뜩한 거 이렇게 생각했다고 했잖아요. 약간 꼭두각시 인형 같은 거를 넣고 싶었어요. 뭐 저의 모습이 있고 실이 연결된다든지 어떤 목각 인형을 두고 실이 연결된다든지. 근데 그렇게 되면 뭔가 너무 무섭고 그런 거예요. 약간 귀여운 요소를 넣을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? 좀 섬뜩하면서 귀여운 게 뭐가 있을까? 하면서 뭔가 곰돌이 인형을 채용을 하게 됐고, 그리고 곰돌이 인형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인형들이 더 있었는데 굳이 곰돌이 인형을 결정적으로 선택하게 된 거는 어쨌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작품의 주된 의미는 다름이에요. 근데 곰돌이 인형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 코를 이렇게 갖다 붙이니까.